네, 안녕하세요. 12월 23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새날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금년 한 해 동안도 우리를 지켜주신 거 감사합니다. 이제 금년 한 일주일밖에 남질 않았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귀한 삶이 되게 하시고 금년에 모든 삶을 정리하고 기쁨으로 새 마음으로 새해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주님 오신 날이 다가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피 흘려 죽어주신 그 귀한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는 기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328장 부르겠습니다. 너 주의 사람아 328장, 예전 찬송가는 374장입니다. 328장입니다. 너 주의 사람아. 너 주의 사람아 헛된 일 버리고 마음과 뜻을 힘 다해 왕의 왕 섬겨라. 너 주의 사람아 그날을 기다려 죄악의 밤을 이기고 새 아침 맞으라. 너 주의 사람아 교회는 부른다. 할 일이 많고 많으니 다 나와 일하라. 너 주의 사람아 충성을 다하여 십자가 높이 들고서 발자취 따르라.
아멘. 네, 오늘 같이 보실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3절로 6절까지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3절부터 6절까지입니다. 342쪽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에 착념치 아니하면 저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훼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그러나 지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이 큰 이익이 되느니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본문을 가지고 경건에 착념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누가 경건한 사람인가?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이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이 경건한 사람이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는 사람이 경건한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경건한 사람들도 염려할 때가 있습니다. 또 불안하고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경건한 사람들은 곧 기도하면서 마음의 평정을 얻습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자족하는 마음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6절에 보시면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이 큰 이익이 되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기 자족한다고 하는 말은 아우타르케이아라는 말인데요. 이 말은 아우토스, 우리가 흔히 오토라고 말하죠. Automobile 할 때 오토, 스스로라는 말과 아르케오, 이 말은 충분하다 그 말인데요. 바로 이 아우타르케이아라는 말은 스스로 충분히 여기다 혹은 스스로 만족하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자정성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요. 또 흔히 우리가 건강에서 얘기하는 면역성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이겨낼 수 있는 능력입니다. 스스로 평정을 찾는 능력입니다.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경건한 사람의 분명한 특징입니다. 경건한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항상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하셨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는가? 이것이 가능한 것인가? 아니면 이거는 그저 하시는 말씀인가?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우리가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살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고린도후서 12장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육체의 가시, 즉 이 고질적인 질병으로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그 질병이 떠나가기를 세 번 간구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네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질병을 고쳐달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응답은 안 고쳐주시겠다고 응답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간구했던 것이 이제 그렇게 해주지 않겠다고 응답하시면 그때 보통 보이는 반응이 무엇이죠? 예? 사도 바울 같으면 그럴 수 있습니까? 내가 주님 나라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얼마나 애쓰고 수고했습니까? 몇 번 죽을 뻔했습니다. 매도 맞았습니다. 그리고 내 질병을 고쳐주시는 것이 하나님께도 좋습니다. 나에게도 좋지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든지 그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항변할 수 있었지만 사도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고린도후서 12장 8절을 보게 되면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에 곧 강함이니라. 사도 바울은 이 병을 고쳐주지 않은 것 때문에 오히려 기뻐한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약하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이 더 강하게 역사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내가 능력이 있고 돈이 많고 또 배운 것이 많고 그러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오히려 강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사도 바울의 말은 그게 아닙니다. 내가 약하기 때문에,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내가 모자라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통해 더 강하게 역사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자기의 약함을 자랑한다고 말했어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경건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경건한 사람의 모습이에요. 내가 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오히려 나를 통해 더 강하게 역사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반면 경건하지 못한 사람의 특징은 뭐죠? 4절에 보시면 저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훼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경건하지 못한 사람들은 아무것도 알지 못하면서 교만합니다. 자신이 모른다는 것조차도 모릅니다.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최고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기를 쓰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능력이 많기 때문에, 내가 배운 게 많기 때문에, 내가 힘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쓰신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교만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변론과 언쟁과 투기와 분쟁과 훼방과 그리고 마음에 늘 악한 생각을 합니다. 늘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자주 싸웁니다. 5절 보게 되면 그래서 마음이 부패했다. 마음이 corrupt 됐다 그랬어요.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내가 경건하다, 내가 믿음이 좋다, 이런 것들을 이익의 재료로 생각을 합니다. 교회에 나오는 것도 이익의 재료로 생각합니다. 목사들이 목회하는 것도 이익의 재료로 생각을 합니다. 정치인들은 국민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익을 먼저 챙깁니다. 나라의 이익이 아니라 자신의 이익을 먼저 챙김으로 나라가 corrupt가 되는 거예요. 부패하는 겁니다. 이 경건한 사람과 경건하지 못한 사람의 이 차이가 분명히 극명하게 나타나는 겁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갖노라 하면서 믿음을 자기 이익의 재료로 생각한단 말이에요. 이익의 방편으로 생각을 합니다. 교회에 나오는 것을 이익의 방편으로 생각합니다. 직분을 갖는 것을 이익의 방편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경건한 사람이 되려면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을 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3절에서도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에 착념하라 라고 말하죠. 예, 착념하라. 이 착념한다고 한 말은 이 προσέχω라는 말인데요. 한 가지 일에 집중하여 끝까지 주력한다. 그런 말이에요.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것 말이에요. 3절에 보시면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에 착념치 아니하면, 착념하지 않으면 결국은 부패하고 타락한다는 것입니다. 그에 때문에 너희들은 경건에 이르기를 위해서 바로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에 착념하라. 거기 꽉 붙어 있으라 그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3장 12절에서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좇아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노라, 좇아가노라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은 표대 되신 주님만을 바라보고 달려갔어요. 뒤에 있는 거 바라보지 않고 달려갔습니다. 여호수아 1장 7절에 보게 되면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랬어요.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표대가 되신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달려가는 거예요. 우리의 표대는 무엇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하는 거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로 표대를 바라보면서 착념하는 것, 그것만 바라보며 집중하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만 바라보면서 무거운 것과 얽매이게 하는 모든 것들, 이 땅의 것들 다 벗어버리고 믿음으로 표대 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할 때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경건한 사람으로 바뀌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경건에 착념하면서 믿음의 경주를 계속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로 영원한 생명 주시고 영원한 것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 주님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은 믿음의 주가 되시고 또 온전케 하시는 분이 되십니다. 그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표대가 되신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경건에 이르기를 계속해서 훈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는 가운데 나도 모르게 내 모습이 경건한 모습으로 바뀌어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 되시고요. 또 계속 개인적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